컨텐츠를 이용해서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많이 즐겁게도 했었어요. 그러다 이제 줌을 이제 좀 이 시간이 지나니까 아이들이 좀 이렇게 느슨해진다 그래야 되나요?
이 아이는 이 학습을 통해서 무엇을 알고 있을까? 우리 아이들이 과연 집에서 나한테 응답은 해주지만 이게 아이가 응답하는 건지 부모님이 응답하는 건지 이게 불명확한 거예요. 우리 얼굴 보면서 해보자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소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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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죠.
요 선을 따라서 대표님, 요 선이 우리 아이들이 거리두기를 하면서 등교하는 선이에요.
아, 예.
그래서 초록색 선을 밟으셔야 돼요.
예. 어디, 여기를?
초록색 선. 네, 따라가시면
아, 여기를? 예. 집에서.
그래서 집에서 안 되는 아이들만, 어려운 아이들만 여기서 와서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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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저희가 통신도시 교실이기 때문에 열어서 이 아이들한테 교육을 제공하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선생님이 옆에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기도 하고.
음, 음, 음.
네. 우리가 이제 원격수업 받는 아이들.
아이들에게, 아이고,
네. 1학년 학생들이 지금 원격수업을 받고 있는데, 대표님이 정말 잘하세요.
아이고.
애들이 마스크를 너무 잘 어린 애들이.
아, 제대로 했네. 어, 안녕. 예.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할까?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쁘고. 제대로 했네.
네. 깜짝 손님을 저희가 여기다 마련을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깜짝 손님이 오셨어요.
네, 저는 이낙연이에요. 어떤가 싶어요. 지금 이런 공부 방법이 익숙해지셨는지.
일단 좋은 점은 학교 안 가고 집에서 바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불편한 점은 학교에 와서 공부를 못 하니까 예전보다 공부를 학습률이나 그런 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학생들이 직접 그 얘기를 해주시니까 굉장히 실감이 나네요.
대표님이 들어가시고, 예, 수수께끼를 내주시면 되거든요.
수수께끼?
그래서 다른 거를 하셔도 되는데 2학년, 수준이 2학년이라는 거를.
하하하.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말에 관한 수수께끼를 내볼게요. 여러분, 팽이 알지요?
네.
돌리는 팽이. 팽이는 팽인데 돌지 못하는 팽이가 있어요. 그게 뭐게요? 누가, 예.
예, 예, 예. 예. 자, 얘기해 보세요. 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대표님 수준별 수업이 안 됩니다.
아, 이거 안 돼. <laughs> 여러분 재밌게 하세요. 네, 네, 고마워요. 네, 예.
네.
친구가 문제를 내면 다른 친구가 맞히는
네. 때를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해요.
다른 아이들도 이 화면을 같이 봅니까?
보는 거죠. 예, 예, 예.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선생님들한테 출석 체크만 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돌아다녀 보니까 다 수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분투 정신이란 당신이 있어서 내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 예. 아하하하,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쁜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쁘네요.
예. 아, 예, 예. 아, 이렇게. 운전대에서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추가로 뭐가 필요합니까?
예, 자, 고맙습니다.
큰 선물을 받았.
예.